예수 흠도 죄도 없는, 예수 흠도 죄도 없는 당신이 깊이 감춰둔 내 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어린 양 속죄의 제물 되어 저주받은 나무에 달리셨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부인했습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못 박았습니다. 당신이 행하신 일 모든 약속을 다 잊고 십자가에 예수를 매달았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부인했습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못 박았습니다. 나의 모든 죄를 지고 아버지께 인도하시는 내가 예수를 못 박았습니다. 예수, 예수 참 사랑과 평화의 주님, 소망 없이 멀어진 우리를 하나님과 온전히 화목게 하기 위해 십자가로 막힌 담 허무셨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부인했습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못 박았습니다. 당신이 행하신 일 모든 약속을 다 잊고 십자가에 예수를 매달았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부인했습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못 박았습니다. 나의 모든 죄를 지고 아버지께 인도하시는 내가 예수를 못 박았습니다. 내가 예수를, 내가 예수를 당신을 다시 바라봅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이 행하신 일 흔들리지 않는 사랑, 깨지지 않는 약속 붙들겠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다시 바라봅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사랑합니다. 갚을 수 없는 사랑 아버지께 인도하시네. 내가 예수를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네, 우리 함께 세워가는 교회 성도님들, 고난주간 첫째 날을 맞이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말씀을 나눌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고난주간을 맞이하여서 오늘부터 금요일까지 5번의 영상 설교를 나누려 합니다. 매일 아침 출근하기 전에 또 일상을 시작하시기 전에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시고 또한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신 그 놀라운 일로 인해서 우리의 삶에 놀라운 변화들이 나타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고난주간을 그저 그냥 예전처럼 보내지 마시고 이 한 주 동안 정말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시고 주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그런 귀한 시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고난주간 첫 번째 여러분과 어떤 말씀을 나누면 좋을까 하다가 예수님에게 예루살렘은 어떤 곳이었나 라는 제목으로 좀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누군가가 당신에게 예루살렘은 어떤 곳인가요? 라고 묻는다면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예루살렘은 가보지 않았지만 예루살렘 중심부에, 이스라엘의 중심부에 자리 잡고 있는 그런 도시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도 예루살렘에 다녀오신 분들은 기독교 역사의 흔적을 가지고 있는 도시라고 말하는 분들도 계실 것이고, 또 주요 성지로 꼽히는 곳이라고 말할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겠죠. 왜냐하면 예루살렘이 자신의 삶에 있어서 그렇게 중요하거나 어떤 영향력을 미치는 곳이 아니라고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예수님은 달랐어요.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하셨을까요? 우리처럼 그냥 예루살렘이 이스라엘의 도시고 성지 중 하나라 그렇게 여기셨을까요? 아닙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대해서 다른 생각을 갖고 계셨습니다. 예루살렘은 예수님의 사역의 마지막 종착점이라는 것을 주님은 알고 계셨어요. 또한 예루살렘은 인간의 운명을 바꿀 수 있는 그런 장소였고, 또한 하나님의 뜻이 완전히 이루어지는 그런 거룩한 곳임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곳, 바로 예루살렘으로 발걸음을 옮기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럼 여러분, 예수님은 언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까? 성경에 보면 바로 유대인의 명절 유월절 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날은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 모여서 자신의 죄를 깨끗이 사함받기를 원했던 그런 날일 것입니다. 요세푸스에 의하면 유월절 순례자들은 성전 밖에 있는 장막에 보통 머물렀다라고 언급을 합니다. 허나 여건이 허락되거나 친척이 있는 순례자들은 성 안에 머물 수 있었다라고 말해요. 하지만 수천 명의 사람들은 성전 밖이나 성전 안이 아니라 그 성 아예 바깥에서 장막을 치고 묵었을 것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이 어마어마한 사람들 사이에 지금 누가 지나가고 계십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그곳을 지나가고 계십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맞이합니까? 우리 마가복음 11장 7절부터 10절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귀 새끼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음에 예수께서 타시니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또 다른 이들은 들에서 벤 나뭇가지를 길에 펴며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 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많은 유대인들이 모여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고 호산나를 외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장면은 갑자기 연출된 것이 아니죠. 예수님이 오시기 500년 전에 스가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스가랴 9장 9절 보시면 이렇게 말했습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어떤 나귀를 탄다 했습니까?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라고 그렇게 예수님이 오시기 500년 전에 스가랴는 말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말씀대로 어떻게 했습니까? 주님은 그 말씀대로 그 모든 것을 이루어 가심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부르는 것은 그분이 메시아이시고 이스라엘 왕이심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때 누가 가장 기뻐했겠습니까? 예수님과 함께 동고동락했던 제자들은 아마 너무나도 기뻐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예루살렘에 있는 그 유대인들에게 이렇게까지 대접을 받을 거라는 생각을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종려나무를 흔들면서 호산나라고 말하고 예수님을 맞이할 때 이 제자들이 얼마나 감격했을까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곧 왕이 되실 거라는 것을 굳게 믿었을 겁니다. 또한 예수님을 맞이했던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받아들일 것이라는 것을 의심하지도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모두가 기뻐하는 그 시간에 예수님의 마음은 어떠하셨을까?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입성하기 전에 제자들에게 먼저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10장 33절 34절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어떻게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라 라고 분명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이전에 이미 두 번 동일한 말씀을 하셨지만 이 세 번째 말씀에서는 더 세부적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를 정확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마가복음 10장 45절 그 뒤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인자가 온 것은 예수님, 다시 말하면 전능자, 다니엘서 7장에서 말하는 그 전능자, 구름 타고 오실 이 전능자가 바로 본인 예수님 자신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인자라는 것이 바로 그것을 말하는 거죠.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라고 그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왕이 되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말하지 않고 자기 목숨을 대속물로 모든 사람을 위해서 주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지금 강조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대속물은 노예나 죄수의 자유를 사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막대한 비용을 치르거나 그의 빚을 대신 갚아줘야 한다는 말입니다. 근데 여러분, 죄인 중에 죄인인 우리의 그 모든 것을 누가 대신 해결해 주셨습니까? 누가 우리에게 진정한 자유를 주셨습니까? 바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 대신 죄를 지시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저주를 받으심으로 우리를 완전히 죄에서 자유케 하지 않으셨습니까? 예수님은 그것을 분명히 아셨어요. 또 잠시 후에 자신은 그 십자가라는 그 처형대에서 그렇게 죽음을 당하실 거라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랬으니 지금 제자들과 유대인이 환호하는 것처럼 그렇게 예수님을 기뻐하실 수만 있었을까? 그럴 수 없으셨겠죠. 예수님은 분명히 아셨습니다. 제자들이 자신을 배반할 것을 알았습니다. 또한 그분은 아셨죠. 나를 지금 경배하는 저 수많은 무리가 나에게 침을 뱉고 조롱하고 나를 십자가에 넘길 것을 주님은 너무나도 잘 아셨습니다. 또한 그분은 아셨습니다. 그러나 내가 곧 이 모든 것을 역전시킬 것을 주님은 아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십자가를 향해서 발을 옮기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과 저는 고난주간을 맞이해서 무엇을 생각해 봐야 합니까? 나는 혹시 예수님을 믿는 이유가, 정말 예수님을 믿는 이유가 제자들처럼 어떤 유익을 얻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고 따르고 있습니까? 또한 예수님을 믿는 이유가 종려나무를 들고 호산나를 부르는 사람들처럼 남들이 그렇게 하니까 군중에 휩쓸려서 그렇게 우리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남들이 기독교가 맞다고 하니까, 예수님이 정말 우리의 구주라고 하니까 자신은 그렇게 믿지 않지만 자신의 삶에는 정말 예수님이 정말 존재하지 않고 예수님이 어떠한 능력도 발휘할 수 없는 그런 상태이지만 다른 사람들이 그게 맞다고 하니까 그저 하나의 종교인처럼 그렇게 행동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그분의 죽으심을 알고 그분과 함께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인데, 어느새 우리는 다른 이유를 추구하며 예수님을 믿고 있지 않는가? 고난주간을 맞이하여 나는 왜 예수님을 선택했고 이 길을 걸어가고 있는지 우리는 묵상해 봐야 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를 읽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여러분 마음으로 진심을 다해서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주님, 제가 주님을 믿는다고 말하지만 사실 제 안에 들여다보니 예수님을 바라보기보다 예수님을 통해서 얻은 것에 제 마음이 빼앗겨 있습니다. 또한 수많은 군중들이 그러했듯이, 아니 제자들이 그러했듯이 어느새 제 마음은 주님을 외면하고 남들처럼 겉으로만 신앙인인 척하며 살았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주님, 이 시간 제 마음에 빛을 비춰주셔서 제 안에 왜곡된 모습을 오늘 회복시켜달라고 우리 그렇게 잠시 눈을 감으시고 우리 반주 나올 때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우리 마음을 돌아봅니다. 우리가 주님을 따른다고 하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안다고 하고 예수님을 쫓는다고 말하고 예수님이 나의 삶의 주요 구주라고 고백하지만 주님, 우리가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주님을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에 대한 예루살렘이 그저 사람들에게 정말 인정받고 환호를 받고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돋보이는 그런 자리가 아니라 정말 우리의 모든 사람의 죄를 해결하기 위한 그런 제단이었음을, 그런 처형 장소였음을 주님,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 안에 예수님을 믿는다는 그 동기가 무엇인지, 그 이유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알게 하여 주십시오. 정말 예수님을 통해서 내가 무언가를 얻으려고 어떤 유익을 얻으려고 했다면 주님 용서해 주시고, 정말 제자들처럼 예수님을 환호했던 수많은 군중들처럼 그렇게 예수님을 잘 알지 못하며 살았다면 이 고난주간을 통해서 예수님을 분명히 알고 믿고 주님을 따르는 그런 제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더 이상 팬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